일단 서두에서부터 밝히고 말하자면 저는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를 막 그렇게 신봉하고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일단 거기에 대해 오해가 없길 바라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학과 이희을입니다. 어, 논문을 다 쓴 게 벌써 <laughs> 며칠이야? 한 십 일 정도가 다 지나가는데 오늘에서야 그 영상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주제는 석사 과정을 밟고 있는 이희을이 어떻게 해서 최종 논문까지 도달할 수 있었는가에 대해서 이때까지 썼던 그 논문 초안들, 논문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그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소개하는 방향으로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제가 쓴 논문 제목이 권오설의 사회주의 수용과 조선공산당 운동인데, 어, 제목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제가 사회주의랑 공산주의 운동에 대해서 썼죠. 근데 왜 이 주제를 하게 됐느냐? 어, 거기에 대한 내용은 이제 제가 위에 카드가 뜰 건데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논문 처음 쓰기 시작했던 때의 글부터 시작을 해서 어, 논문 심사 발표 이전까지의 글들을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글이 제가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서 십이월쯤에 썼던 글인데, 이게 석사학위 청구 논문 연구계획서거든요. 쉽게 말해서 연구계획서인데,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권오설의 사회주의 운동 연구로부터 처음을 시작을 했습니다. 뭐 목차는 이렇게 대강 짰고요. 사실 목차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논문을 써보시면 알겠지만 바로 딱 그 논문을 딱 정하고 바로바로 써지는 게 아니라 목차가 계속해서 변하거든요. 공부를 하다 보면은 목차가 변하게 돼 있습니다. 자료들과 연구 성과들을 보면서 이렇게 뭐 연구 목적도 이제 쓰고, 이렇게 연구 목적, 연구 목적이랑 그다음에 이론적 배경 및 근거 가설도 쓰고, 그다음에 연구 방법도 이렇게 또 쓰고, 그다음에 기대 효과도 이렇게 쓰고 이렇게 됩니다. 지금 이렇게 네 개의 단계로 돼 있는데, 이게 계명대학교 대학원에서 요구하는 그 연구계획서의 양식이고요. 이 양식에 맞게 글을 쓰, 쓰려다 보면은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이제 자료도 많이 찾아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단계는 연구계획서를 쓰기 위해서 그 자료와 그 주제를 먼저 선정을, 대강 선정을 하고 거기에 맞게 공부를 대강대강하는 그 뭐 그런, 그러면서 약간 논문을 어떻게 쓸까 고민하는 그런 단계고요. 네, 지금 보시는 게 아, 이천이십 년 들어서 삼월 달에 이렇게 진행된 글인데, 보면은 제목도 권오설의 공산주의 운동이라고 약간 간략화 시켰고, 이제 제목도 이제 약간 좀 그럴듯하게 쭉 적어놨습니다. 보면은 약간 좀 권오설의 일대기에 맞게 이, 이런 목차들이 형성이 됐는데, 아무래도 이때는 그 자료들을 검토하고 연구 성과들도 검토하면서 각 큰 목차의 시기에 맞는 그런 행동, 활동들을 이제 면밀하게 조사하려고 노력을 했고, 이때가 이제 사료 조사 시기죠. 사료들을 그걸 이제 다 모아서 그걸 계속 검토하고 어떤 활동을 했는지 이제 내 스스로 뭔가 좀 도, 뭐랄까 내 안에서의 그런 연, 연표를 그리면서 기존 연구 성과들과는 어떻게 다른가에 대한 그런 비교 검, 비교 검토를 하는 단계고, 그러면서 글을 쓰는 단계죠. 권오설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많은 걸 알게 됐고, 또 그러면서 중요한 게 아무래도 권오설이 몸담았던 조선공산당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고, 고려공산청년회라는 것은 어떤 것이고, 또 그런 공산주의는 무엇이고 사회주의가 무엇이고, 이게 한참 궁금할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도 이제 자료를 모으고 책이라든지 논문이라든지 이런 걸 찾아보면서 이런 기본, 기본 바, 기본 바탕 지식도 좀 공부하고 그런 시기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글은 제가 한 오월 달에서 유월 달에 썼던 글인데, 이제 점차 글이 계속 다듬어지고 있죠. 이 글을 보시면은 목차가 좀 간략하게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도 좀 바뀌었죠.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은 아까 방금 보여드렸던 그 글을 가지고 교수님께 보여드리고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여쭤보니까 권오설의 삶을 뭐 한 네 부분으로 나눠서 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또 교수님께서 주신 기준이 있어요. 그 기준을 그 기준에 맞춰서 이렇게 목차를 이렇게 짜려고 했, 했는데, 쉽게 말해서 권오설의 일대기를, 사료를 바탕으로 한 일대기를 점점 완성시켜 나가고, 그러면서 그 권오설과 관계된 사상들에 대한 이해를 심화하는 과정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이 글을 쓰면서. 네, 지금 보는 이 글은 한 한 달 뒤에 제가 수정했던 글들인데, 그 제목이 바뀐 게 보이시죠? 권오설의 민족해방운동 성격 변화 연구인데, 이때 제가 그 공산주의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그 러시아 혁명과 그다음에 그 러시아 혁명의 영향을 받은 그 최초의 한인 사회주의 운동과 공산주의 운동에 대해서 한참 공부를 하고 있었을 때였어요. 세계 공산주의 운동을 공부했던 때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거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제 밑, 밑에 보시면은 공산주의 단체에서의 민족해방운동, 요 부분을 조금 더 보강하기 시작했을 때였습니다. 교수님께서도 이런 공산주의 운동에 대한 공부가 필요하고 잘하고 있다라고 말은 안 했지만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사실 때 교수님은 그 공산주의 운동도 공산주의 운동이지만 그 권오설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공산주의 운동에 참여하게 됐는지 그 근원부터 한번 따져보라는 말씀을 많이 하셔가지고, 그 후에 권오설의 그 생애와 그 공산주의 운동에 빠져들게 되는 계기를 검토를 해보게 되는 거죠. 예, 권오설의 청년운동 성격 변화 연구라는 글인데, 이거는 한 팔월 달에, 한 팔월인가 구월, 아, 구월 되기 전에 제가 썼던 글인 것 같습니다. 이 보시면은 목차가 되게 간결해졌죠. 글을 쓰면서 느낀 거지만 일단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서는 약간 목차가 너무 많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그 이때 당시 교수님이 목차를 좀 줄이라는 말씀도 하셨었고, 목차를 줄이면서 아까 말했던 권오설의 생애 사 단계를 적용을 해서 한번 잘 서술해봐라. 그리고 권오설이 어떻게 공산주의 운동에 빠지게 됐는지를 한번 합리적이게 한번 설명해봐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목차를 짰습니다.
그렇게 해서 뭐 제 그때 당시 제 판단으로는 아, 권오설이 교육 중심으로 청년 운동을 하다가 공산주의 운동에 빠지게 됐구나라는 그런 약간 되게 단순하게 생각을 해서 그 이런 식으로 글 구성을 짰고, 이렇게 보면은 조선공산당 및 고려공청 결성과 청년운동과 육십만세운동 계획이라는 그런 챕터가 있는데, 사실 거기에 대해서 계속 사료 검토를 하면서 내용을 추가하는 중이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내용은 약간 좀 빈약했습니다. 이걸 교수님한테 보여드리니까 제목도 계속 바꿔야 된다고 말씀을 하시고, 이 목차는 너무 단순하니까 조금 세분화를 더 시키면서 그래도 글을 간결하게 한번 정확하게 글을 써봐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뭐 그렇게 해서 이 글을, 이 글은 다음 단계의 글로 진화를 하게 되죠. 그 구월 달쯤에 수정이 됐던 글인데, 제목을 보시면은 권오설의 공산주의 청년운동 연구라고 돼 있죠. 이게 이제 이때까지 제가 했던 공부들과 사료 검토 결과들을 종합해서 봤을 때, 아, 권오설이는 공산주의 청년운동을 주로 했구나라는 그런 결론이 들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 제목을 썼고요. 이 교수님의 지도를 따르도 노력을 해가지고 이 청년운동 참여 배경을 좀 더 뭐랄까 부각을 시켰고, 그러면서 삼일운동에 대한 그 권오설이 삼일운동에 참여하고 어떻게 해서 그 약간 좀 사상적인 변화를 일으키게 됐는지 검, 일단 조명을 하고자 한 첫 노력이었고, 그러면서 이제 혁명적 청년운동 수용이라는 것도 또 새로 만들고, 그러면서 이제 점차 권오설이 청년운동에서 공산주의를 수용하고, 그 공산주의를 수용하면서 또 공산주의 청년운동으로 들어가게 된다 라고 저는 그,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목차를 좀 짰습니다. 그래서 다시 목차가 많아졌죠. 어, 목차가 많아진 대신에 이게 다 소제목 일, 이로 해가지고 최대한 그 상세하게 다루도록 노력을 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내용, 논문 내용이 많아질 수밖에 없죠. 그러면서 또 사료 검토한 게 아까우니까 그걸 계속 남겨두기도 했고, 그래서 이때 썼던 글의 내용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육십팔 쪽이 됩니다. 교수님이 그래서 이 글을 봤을 때 좀 내용이 많다고 생각을 하셨는지 내용을 좀 더 쳐내고 또 논리를 좀 더 다듬어라, 그런 식으로 주문을 해서 이제 좀 줄인 상태로 그 약간 논문 심사 발표 버전을 만들게 되는 거죠. 이제 이 버전이 그 제가 논문 심사 발표 때 썼던 그런 버전입니다. 그 권오설의 사회변혁운동 연구라고 되어 있는데, 이 제목이 왜 이렇게 바뀌었냐면, 아까 전에 제가 미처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이 교수님께서 제 글을 보시고는 그 권오설의 공산주의 청년운동이라는 그게 너무 지엽적이라고 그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좀 더 넓은 범위로 한번 권오설의 운동을 바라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 하고 계속 고민을 하다가 사회변혁운동이라는 말이 생각이 나서 이걸 그냥 썼어요. 그 정밀한 그 검증 과정을 거친 건 아니고 그냥 대충 어감상 이게 공산주의 운동도 결국은 사회를 변혁하는 운동이라고 보면 되니까 그렇게 쓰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걸 썼고요.
그런 시각에 맞춰서 이제 그 사회변혁운동이 또 독립운동과 또 연결이, 연결이 되니까 독립운동뿐만 아니라 또 뭐 사회운동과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사회변혁운동이 괜찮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으로 이 제목을 썼고요. 거기에 맞춰서 목차도 이렇게 수정이 됐죠. 사회변혁운동이라는 걸 되게 강조하고 있죠. 예, 뭐 그렇게 해서 의도했던 게 권오설이 뭐 사회변혁운동에 눈을 떠서 거기에 계속 참여를 하다가 그 소작운동을 하게 되면서 약간 공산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를 접하게 되고 그걸 수용하고 그 운동을 활발하게 하면서 점차 공산주의자가 되어 갔다. 그리고 공산주의, 열렬한 공산주의자가 돼가지고 뭐 이런 고려공청 활동과 뭐 민족협동전선 결성 시도를 하게 됐다. 이런 흐름으로 이제 논문을 작성을 했습니다. 뭐 그렇게 좀 보였기 때문에 이렇게 작성을 했고요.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어, 논문 심사 발표를 들어갔고 교수님들께 뭐 많은 지적을 받았죠. 그 중에 하나가 이 논문이 그 권오설이라는 사람의 일대기를 이렇게 다루는데 너무 치중한 것 같다라는 그런 비판이 나왔었습니다. 에, 그렇게 해서 발표를 마치고, 근데 논문 심사 발표가 예비 심사거든요. 그래서 예비 심사가 끝나고 이제 본 심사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제가 논문을 어떻게 썼는지 약간 세밀하게는 아니고 약간 썰풀듯이 풀었는데, 어, 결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과정 속에서는 사료 검토를 계속해서 해왔었고, 어, 연구 성과들을 계속해서 검토를 하면서 느꼈던 것들이나 알게 된 것들을 기존 연구 성과와 비교를 하고 어느 게 맞고 틀리고를 이제 고민을 하면서 내 논리를 만들게 되고 그걸 논문에 녹이는 작업을 이, 이 기간 동안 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기간 동안은 계속해서 사료를 찾아다니고 그 계속 검토하고 이런 과정들을 반복했고, 그리고 지도 교수님과 계속해서 컨택을 하면서 논지를 이렇게 발전시켜라, 아니면 내가 펼쳤던 논리 부분 중에 이 부분은 좀 비약이 있거나 좀 뭔가 아닌 것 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바꿔봐라, 이런 지도를 받았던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아무래도 대본이 없이 하다 보니까 말이 자꾸 두서가 없어지는데 일단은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논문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다음번에는 예, 본심사가 있다고 그랬죠. 근데 본심사는 일 심과 이 심, 삼 심이 있는데 그 과정 동안 제가 준비했던 것들을 한번 바탕으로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엔 좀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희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